Welcome back Auto Garage family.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새로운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2026 기아 소넷입니다. 소형 SUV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져온 소넷은 이번 신형 모델에서 더욱 세련되고 강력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디자인부터 성능, 안전 그리고 최신 기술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여러분께 새로운 소넷의 매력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전면부에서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face 그릴은 더 넓고 과감하게 적용되었고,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은 쿠페형 roofline과 다이내믹한 캐릭터 라인을 통해 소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한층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18인치 전용 휠은 도심과 아웃도어 어디에서든 스타일리시한 감각을 보여줍니다. 후면은 입체감 있는 rear lamp와 리어 스포일러가 조화를 이루며 단단하고 안정적인 뒷모습을 완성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소형 SUV 이상의 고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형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panoramic 디스플레이 형태로 연결되어 있어 마치 플래그십 SUV에 탑승한 듯한 감각을 제공합니다. 센터 fascia는 심플하면서도 직관적인 버튼 배치를 통해 운전자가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는 프리미엄 분위기를 더해주며 2열 공간도 동급 최고 수준의 legroom을 제공하여 패밀리 SUV로서도 손색이 없습니다. 파워트레인은 다양하게 준비되었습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부터 고효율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전동화의 흐름을 반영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라인업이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1.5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조합되어 최고 출력 약 160마력에 이르는 성능을 발휘하면서도 연비는 리터당 20km 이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 시 순수 전기 주행거리가 80km 이상 가능해 출퇴근용으로 매우 실용적입니다. 변속기는 7단 DCT가 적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안전사양 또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기아 드라이브 와이즈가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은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주고 주차 시에도 큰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차량 구조도 초고장력 강판 비율을 높여 충돌 안전성을 강화했으며 8개의 에어백 시스템으로 탑승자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Connectivity와 편의 기능도 놓칠 수 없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으로 제공되며 OTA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항상 최신 상태로 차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비서가 탑재되어 내비게이션, 목적지 설정이나 에어컨 조절 등 다양한 기능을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활용한 디지털 키 기능은 키 없이도 차량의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어 젊은 세대들에게 높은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2026 기아 소넷은 세련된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파워트레인, 첨단 안전 기술과 편의 사양까지 모두 갖춘 모델로 소형 SUV 시장에 다시 한번 강한 임팩트를 줄 준비를 마쳤습니다. 도심 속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는 분들이나 아웃도어를 선호하는 분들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Auto garage와 함께한 시간이 즐거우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신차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